오늘 느헤미야의 기도를 계속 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1장 11절에서 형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 제목과 비슷하죠. 우리는 항상 형통하기를 위해 기도해요. 그래서 우리 흔히 하는 말이 만사형통이죠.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원하는데, 형통이라고 하는 말은 뜻한 대로 계획한 대로 일이 잘 풀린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느헤미야가 이루기를 원하는 계획, 그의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기 자신을 위한 어떤 그의 일신의 영달을 위한 형통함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지금 무너지고 있는, 이미 거의 다 이미 무너져 있는 그의 민족, 재건돼야 했지만 그러나 재건되지 못하고 있는 예루살렘 성벽, 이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은 느헤미야라는 사람 자신은 지금 페르시아에 있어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에 두세 배 정도 됩니다. 그렇게 긴 먼 곳에 있고, 또 이 느헤미야 자신은 왕과 함께 왕이 겨울을 지내는 수산궁에서 그 별장에서 아주 편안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만 생각하면 너무 막힘이 없고 그야말로 형통한 사람이 느헤미야였습니다. 그에게 안타까운 것은 무너져 있는 예루살렘이죠. 무너져 있는 자기 민족의 현실. 그들이 희망을 품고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고향을 다시 세우지 못하는 그 무너진 그들의 상황, 이런 것들이 그에게는 못내 아픔이 되어서 느헤미야는 자기 육신은 정말 편안하고 무엇 하나 아쉬운 것 없는 페르시아의 왕이 기거하는 겨울 별장 수산궁에 기거하고 있었지만 그의 얼굴은 날마다 말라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왕이 느헤미야를 보고서 너 어디 아픈 사람도 아닌데 왜 이렇게 얼굴이 쪽 빠졌냐, 이런 질문을 하죠. 그 정도로 그의 마음은 자기 민족에게 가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만 생각하면 아무것도 막힘이 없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그는 그 마음에 자기 민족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나만을 위해 내 인생만을 품고 혹은 내 가족 혹은 나와 친한 몇 사람만을 품고 살아서는 안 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을 주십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시죠. 땅끝까지 가라. 모든 민족에게 가라. 우리는 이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도 혹은 내가 땀 흘리는 일터도 다 주님이 우리를 보내신 곳이에요. 우리는 나를 보내신 그곳에 가서 주님을 대신하는 사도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왔을 때는 제자예요. 교회에 와서는 배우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는 훈련을 합니다. 또 교회에 와서 말씀도 지금 이 시간처럼 말씀을 배우기도 하고, 또 주일에 주방 봉사 같은 것들을 통해서 사랑의 실천을, 헌신과 봉사를 훈련하기도 하죠. 근데 그것은 교회에서 하는 것은 다 훈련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훈련을 받아서 세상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세상에서는 화나면 욕도 하고 욕심 부리다 싸우기도 하지만 교회에 오면 우리는 싸우지 않습니다. 싸우고 싶은데도 꼭 참죠. 그것이 바로 훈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와서 그 거룩한 모습을 훈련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또 예배가 끝나면 봉사를 통해서, 또 함께 밥을 먹는 공동 식사를 통해서 우리는 교회에 왔을 때 굉장히 크고 중요한 훈련들을 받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을 배우는 훈련도 있고, 기도하는 훈련도 있고, 거룩함을 회복하는 훈련도 있고, 내 손을 사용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훈련도 있습니다. 때로는 인내하는 훈련을 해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열심을 내야 하는, 게으름을 버리고 열심을 내야 하는 훈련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누군가를 위해 중보로 기도해주는 훈련을 하기도 하죠. 우리는 교회로 모였을 때 그렇게 많은 훈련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것은 99% 훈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그렇게 훈련된 사람들이 이제 가정으로 나가면 교회에서 사랑하던 모습으로 우리 가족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던 모습으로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고 기도해야 해요. 그리고 교회에서 그렇게 헌신하고 봉사하던 모습으로 그렇게 우리 가정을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의 가정들이 화목해지고 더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고, 세상 사람들이 야, 교회 다니는 사람들 가정은 화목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 가족이 정말 친밀해. 세상 사람들은 다 부모 자식 간의 대화가 끊겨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 관계가 끈끈해. 이렇게 얘기할 때 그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가정에서만 그런 게 아니죠. 우리는 일터에 나가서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의 이 믿음을 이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그 현실, 그 실제 상황은 사실은 우리가 땀 흘려 일하는 일터라고 할 수 있죠. 가족의 울타리는 어쩌면 교회와도 비슷해요. 가족은 가장 친밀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곳이니까 화가 나도 참고 이익이 부딪혀도 양보해요. 그런데 세상에 나가면 그렇지 않죠. 세상에 나가면 사실은 나와는 남인 사람들과 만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남인 사람들을 대할 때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 욕심을 챙기고 자기의 이익만을 구하고 뭐 내게 이익이 되면 남을 속이기도 하고 뭐 남을 등치기도 하고 남의 것을 빼앗기도 하고 남을 억울하게도 만들고 화나게도 만들지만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우리는 나를 통해 내 삶을 통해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내 일터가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형통함이에요. 우리의 형통함이라는 것은 사람들은 너무 이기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내가 계획한 대로 잘 풀리고 내 마음이 날마다 만족해지고 이런 것을 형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형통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형통이라는 것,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고 그분의 섭리 가운데 내가 살아간다면 나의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나만의 형통, 내 뜻이 이루어지고 내가 만족하게 되는 그런 삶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형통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으로 그 삶을 내가 아름답게 살고 그 삶을 귀하게 만들어서 나에게만 귀한 게 아니라 남들이 볼 때도 아, 저 사람은 정말 귀한 사람, 저분의 인생, 저의 가정, 그 사람의 일, 뭐 그 모든 것들이 다 귀하게 여겨짐으로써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는 수단이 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이 나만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될 때 그때 우리는 형통한 거예요. 이 느헤미야는 그 자신은 그 자신의 삶의 조건, 그 자신의 육신의 편안함, 그 마음의 뭐 부족함, 뭐 거칠 것이 없는 것, 뭐 그 가정이 편안하고 뭐 물질이 채워지고 이런 것은 다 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 자신만, 자기 개인 혼자만의 형통함이죠. 그는 그 혼자만의 형통함에 머물지 않고 자기 민족을 품고 있어요. 그 민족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분명히 그 이스라엘 민족은 혈연 공동체이지만 하나님은 그 혈연 공동체를 신앙 공동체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은 그 민족을 이루는 근간은 혈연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실상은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의 장자가 누구예요? 이스마엘이죠. 그러나 그의 아브라함의 계보는 이삭으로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이삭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승하기 때문이에요. 이삭의 아들도 에서가 큰형이지만 동생이었던 야곱에게 이어지죠. 왜냐하면 야곱이 하란으로 갔다가 가나안으로 돌아오면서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발자취를 걷고 그 안에서 물려받아야 할 정당한 믿음을 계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자체는 민족이라고 말하면 당연히 혈연 공동체이지만 그 민족은 이제까지 믿음으로 계승되어 왔고 믿음으로 이루어진 신앙의 공동체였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오늘 우리의 교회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로 이제 신약으로 넘어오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이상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죠. 교회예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 자녀들의 공동체, 하나님의 가족이 된 사람들의 공동체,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 새 이스라엘이고 영적인 이스라엘이고 그것을 한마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자기 민족을 품은 사람인데 결국 우리가 그에게서 배워야 하는 것은 우리도 민족을 품어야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도 우리가 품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 인생을 내 가정 속에 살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교회 안에서 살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가 이 나라와 민족 안에 살게 하신 거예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 나로부터 시작해서 내 가족과 교회와 민족으로 확장되어가는 내 삶의 터전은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나만을 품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민족도 품고 교회도 품고 내 가정을 품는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내가 뭐라고 내 민족을 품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나로서 너무 미약하잖아요. 나 혼자는. 나 혼자는 내가 교회를 위한다고 해도 큰 힘이 될 것 같지 않고 더군다나 내 민족, 내 나라를 위해서 내가 뭘 하겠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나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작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처럼 작은 사람을 이렇게 모이게 하시잖아요. 이 땅에는 수많은 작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 그 교회들이 모인 기독교가 있는 거죠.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아주 작은 사람들이고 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고 빛이라고 해도 아주 미약한 빛에 지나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다 모아서 이렇게 교회로 모아놓고 여기서 빛을 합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합칠수록 힘을 합칠수록 더 큰 힘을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그렇게 하나 된 힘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을 우리들 각자가 가진 힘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해서 해나가도록 우리를 여기로 모이게 하신 거예요.
느헤미야는 저 먼 페르시아에 살고 있었지만 그는 그 먼 곳에서도 자기 민족을 품고 그는 그 먼 곳에서도 자기 민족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그는 자기 민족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가 기도할 때마다 지금 형통함을 구하고 있는데 그는 그 자신은 개인적으로 그 육신의 피로는 다 형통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지금 구하고 있는 형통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내 민족에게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뜻이 나를 사용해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경우에 기도할 때 내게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내가 계획한 것들을 이루는 형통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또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나를 사용해서 우리 가정을 세울 뿐 아니라 우리 나를 사용해서 교회를 세워주시고 나를 사용해서 나는 참 별것 없는 사람이어도 이 어지러운 민족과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늘 마음에 품고 내가 말로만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 아니라 내가 정직한 생활을 통해서 남들 앞에 모범이 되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 내가 법을 준수하고 상식을 지켜가고 예의를 지키는 그런 모범적인 삶을 통해서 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혹은 세상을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공헌하게 해달라고, 내가 뭐라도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렇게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연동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그의 기도가 언제까지 이어지냐면 2장 1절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까지 이어집니다. 1장 1절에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이 나와요. 자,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은 페르시아 달력입니다. 페르시아력으로 따지자면 아닥사스다 왕이 다스린 지 20년이 지난 해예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기스르월과 니산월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유대력에 나오는 월의 이름입니다. 기스르월은 9월 달이고 니산월은 1월 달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 살고 있지만 그의 시계는 어디에 맞춰져 있는가요? 자기 민족에게, 자기의 신앙에 맞춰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9월부터 1월까지 기도해 왔습니다. 그가 금식했다고 하죠. 여튼 낮에는 왕궁에 나가서 왕 곁에서 일을 했겠지만 밤이면 혹은 기도할 시간이 되면 마치 다니엘이 아침, 점심, 저녁에 집으로 달려가서 기도했듯이 아마 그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 어느새 4개월이 지나고 니산월이 됐습니다. 니산월은 1월인데 왜 이 니산월이 1월이 됐냐면 그때 출애굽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었을 때, 그 애굽의 노예 생활을 벗어나서 이제 가나안을 향해 출발하게 되었을 때, 이제부터 오늘이 니네들이 지켜야 될 신년 첫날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달력이 바뀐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전까지 애굽의 달력에 맞추어서, 아마 태양력이었겠죠. 태양력에 맞추어서 살았을 텐데 하나님이 유월절, 애굽을 떠나는 그날을 1월 1일로 정하고 니네는 이날을 1월 1일로 기준으로 삼아서 새로운 달력을 만들고 그것에 맞춰 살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치자면 이 니산월은 한 3, 4월쯤 됩니다. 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그들은 이 출애굽이 있었던 그 날을 한 해 첫날로 삼아서 자기 인생이 새롭게 시작된 날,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우리에게 처음으로 임하시는 날, 그 은혜가 우리를 구원한 날로 삼아서 이날이 우리의 새로운 신년이다, 이렇게 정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은 그리고 이제 그 니산월에 역사가 일어나요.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의 일이 아니라 이제 느헤미야의 삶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제2의 출애굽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산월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시간이 뭐 이렇게 되었다 그런 뜻만은 아니에요. 이제 니산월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이 마치 출애굽을 일으켜 주셨던 것처럼 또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느헤미야에게 허락할 것이다, 그런 뜻이고, 실제로 이제 느헤미야에게는 그런 제2의 새로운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그의 기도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가 이제 4개월 동안 기도해 왔죠. 금식하면서 그렇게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기도하면서 그렇게 4개월을 지냈더니 얼굴이 쪽 빠졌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느헤미야의 얼굴을 보고, 아니 느헤미야 씨, 왜 이렇게 얼굴이 쏙 빠졌습니까? 당신 어디 아픈 사람도 아닌데 왜 이렇게 얼굴이 빠졌어? 당신이 얼굴이 그렇게 쏙 빠진 것을 보니까 내가 보니 틀림없이 마음에 걱정거리가 있구만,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네 마음의 그 걱정거리를 한번 꺼내봐라. 나한테 얘기해봐라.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때 느헤미야가 2절에 보면 내가 크게 두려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왕이 자기 걱정해 주는데 왜 크게 두려웠을까요? 느헤미야가 꺼내야 될 얘기가 너무 두려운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 느헤미야 앞에 있는 에스라서를 읽지 않았는데 에스라서 4장 21절을 보면 에스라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서 성벽을 세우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주변의 민족들이, 그러니까 이미 예루살렘의 성전은 세워졌고 성전이 세워진 다음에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그 주변 민족들이 이걸 두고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한테 투서를 보냈습니다. 뭐라고 투서를 보내냐면, 이 민족이 예로부터 어떤 반항기가 아주 굉장히 심한 민족이라 만약에 성을 다 지어놓으면 틀림없이 반란을 일으켜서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성벽 짓는 것을 그만하도록 조서를 내려주십시오. 이런 편지를 보내요. 몇 차례 보냅니다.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그 편지를 받고 뭐라고 답을 했냐면 공사 금지 조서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은 지어졌지만 예루살렘의 성벽을 올리다가 그 성을 보수하다가 공사가 중단돼요. 그것이 10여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느헤미야는 자기 이 예루살렘의 성전은 지어졌지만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서 안 되겠다, 나라도 가서 그걸 세워야 되겠다, 이 계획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계획을 품고 하나님 형통하게 해주세요. 내가 지금 이 페르시아에서 내가 이루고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 다 버리고 우리 민족에게 돌아가서 내 고향 땅 돌아가서 그 성벽을 세워야 되겠는데 아닥사스다 왕이 10여 년 전에 조서를 내려서 그 성벽 재건하지 말라고 결정을 내렸으니 지금 그 마음을 돌이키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그래서 크게 두려웠던 거예요. 자기 걱정해주는 왕에게 큰 두려운 마음을 품어야 했던 것은 지금 왕이 반대해서 공사를 중단시킨 성벽 그 재건 공사를 허가를 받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마치 에스더의 상황과 똑같습니다. 에스더가 하만의 이 계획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 전멸하게 되었을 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하죠. 너 왕궁에 혼자 산다고, 너 혼자 왕궁 산다고 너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네가 우리 민족을 위해서 나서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너 아니라 다른 누구라도 이용해서 우리 민족을 살리실 것이다. 그러나 너는 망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게 맞는 얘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용하시는데 에스더가 나서면 에스더를 사용해 주셔서 그가 영광을 얻도록 하겠지만 그가 나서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다른 누군가를 사용하실 거예요. 그리고 에스더는 버려질 것입니다. 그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 네가 왕비의 자리에 오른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 그 말이었습니다.
네가 헌신해야 될 때, 네가 봉사해야 될 때, 너에게 하나님이 너에게 있는 그것을 주신 이유는 지금 너의 봉사를 원하기 때문이다. 지금 너가 하나님이 주신 그것으로 헌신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하면 네가 이제까지 너에게 주신 그것을 가지고서 보람있게 일하고 너의 인생이 아름다워지겠지만, 네가 만약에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물러선다면 너는 망하고 하나님은 다른 통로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답을 주죠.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내가 목숨을 걸고 나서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목숨을 걸지만 오직 그것만이 그 자신의 목숨을 살리는 일이었고, 그것이 자기의 목숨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숨도 살리는 일이 되었죠. 근데 에스더가 나서지 않았으면 하나님은 틀림없이 그 민족을 다른 통로를 통해 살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에스더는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나서긴 했지만, 그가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데 일조는 했지만 그가 없어도 됐던 거예요. 그런데 그가 자기 민족을 위해 나섬으로써 그는 자기 목숨을 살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헌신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청지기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내가 그것을 맡아서 일하는 청지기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그 주인은 하나님이고 나는 그걸 맡은 청지기일 뿐이죠. 그러면 주인이 요구할 때 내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쉽지는 않죠. 내놓는다는 것이 쉽지 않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두렵습니다. 그러나 이 두려움은 그냥 이 일이 실패하고 그냥 왕의 분노를 사서 죽기 때문에 그것이 두려운 것도 있었겠지만, 이 일이 무너져서 내가 내 민족을 위해 일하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내 민족의 회복이 더뎌지게 되는 것, 그것도 두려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느헤미야는 큰 두려움을 가지게 되는데, 왜 왕이 좋은 말 해주는데 두려웠냐? 그것은 느헤미야가 왕이 반대했던 그 성벽을 세우자고 지금 얘기를 할 것이기 때문에 두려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야기하죠. 왕이여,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전이 불탔사오니 어찌 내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내가 여기서 좋은 밥 먹고 편안하게 산다고 내가 편하겠습니까? 내 마음이 내 고향에 있는데, 내 마음이 무너지고 있는 내 민족, 그 신앙 공동체에 있는데 내가 지금 편하겠습니까? 나를 좀 도와주시오. 그리고 4절에서 왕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할 때 그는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은 누구냐면 1장 5절에서 그가 기도를 시작할 때 뭐라고 시작하냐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는 하늘의 하나님은 느헤미야가 4개월 동안 기도해왔던 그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왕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느헤미야는 잠깐 묵도해요. 거기서 기도하고 있을 시간은 없죠. 잠깐 묵도합니다. 그러나 그 잠깐의 묵도는 지난 4개월의 기도를 완성하는 묵도이고 그 4개월의 금식 기도와 이어져 있는 기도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기도로 시작하고 이제 기도로 마침표를 찍습니다. 왕에게 나서야 할 때 그 잠깐 기도하지만 그것은 잠깐이 아니에요. 지난 4개월의 기도가 그 바탕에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지난 4개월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잠깐의 묵도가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그가 왕에게 나를 보내주십시오. 일단 자기를 껴넣어요. 우리 민족을 도와주세요. 그것도 있는데 나를 보내서, 나를 통해서 우리 민족이 그 성벽 세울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나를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거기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페르시아에서 누리고 있었던 모든 것은 뒤로 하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 가서 이 느헤미야가 어떤 일을 하는지 이제 우리가 앞으로 배울 것이지만 그것은 희생과 헌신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쌓여가다 보면 그 기도의 임계점이 있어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까지 기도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까지 기도를 쌓아가야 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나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민족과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하고, 오늘날 이 대한민국의 현실이 그렇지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내 민족을, 이것이 내 민족이라고 말하고 내 나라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이제는 나밖에 모르는 세상이 되어서 이제는 민족을 얘기하고 나라를 이야기하고 지역을 얘기하는 것이 어쩌면 공허하게 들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공허하게 여기고 외면하는 그것들을 붙잡아야 돼요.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의 교회가 정말 이 지역을 위해 일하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 애쓰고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가 온전히 설 수 없고, 이 나라가 온전치 못하다면 그 나라 안에서 살고 있는 우리 개인의 인생 역시도 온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민족을 품고 또 우리의 신앙 공동체인 교회를 품고 늘 기도를 쌓아가는 우리의 그 쌓아가는 우리의 기도가 쌓이다 보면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응답을 통해 우리의 교회, 우리의 나라, 이 민족, 이 민족의 어려운 상황, 이것들이 모든 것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변화되는 그 때가 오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